엔데믹 이후 해외여행을 떠나는 여행자가 늘었습니다. 특히 국내 항공 관문인 인천국제공항을 통한 입출국자 수도 증가했는데요. 인천공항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연간 여객 운송 실적은 오천육백십만여 명으로 이천이십이 년 천칠백팔십만여 명 대비 이백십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이렇듯 해외여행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해외 항공사를 이용한 관심도 높아졌는데요. 최근 일 년간 온라인에서 해외 항공사에 대한 여행자 관심도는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빅데이터 뉴스가 전문기관에 의뢰해 뉴스를 제외한 커뮤니티 중심으로 여론을 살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유명한 베트남 비엣젯 항공이 칠만 이백여 건의 정보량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월 네이버 베트남 여행 카페의 한 유저는 비엣젯을 이용해 나트랑으로 떠난다고 하자 좁지만 저렴해서 탄다. 가격이 진짜 천사. 내리면 뻐근할 수 있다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두바이를 허브 공항으로 둔 에미레이트항공 관련 게시물 수는 삼만 천칠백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근 한 블로거는 에미레이트가 다른 항공사보다 기내식 맛이 조금 더 낫다면서 김치와 고추장을 제공하고 에이삼팔공이라 이코노미도 편하다라는 후기를 전했어요. 미국 델타항공은 일만 구천팔백여 건의 정보량으로 삼 위에 자리했습니다. 델타항공의 경우 여행 수요 호조에 따라 낙관적인 전망이 예측된다는 게시글이 확인됐습니다. 이어 에티하드항공, 에어프랑스, 동방항공, 핀에어 등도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의미 있는 수치를 기록했네요. 그러면 같은 기간 국적 항공사 수치는 어땠을까요? 대한항공은 오십칠만 칠천여 건, 아시아나항공은 삼십이만 천여 건으로 조사됐어요. 최근 저렴한 가격과 프로모션, 다양한 출항지를 바탕으로 해외 항공편 수요가 늘고 있지만 아직 국적기에 비하면 관심도는 낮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름휴가 시즌이 다가오는 가운데 여러분은 해외여행을 떠난다면 어떤 항공사를 이용하고 싶으신가요?